컬튜브 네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컬튜브 진행을 맡은 신진경입니다. 유튜브에서 다양한 영상들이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중에서도 가장 관심을 많이 받는 건 블로그 영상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블로그 영상이란 자기의 일상생활을 찍어 편집을 최소화한 영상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네이버 블로그에 올린 포스팅을 영상화한 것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특정 주제가 뚜렷하기보다는 매번 주제가 달라지죠. 유명한 유튜버들은 자신의 정규 콘텐츠와 구분하기 위해 블로그 영상만을 위한 채널을 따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블로그 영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발렌타인의 템으로 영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 유튜버는 주로 이렇게 뷰티 관련 영상들을 업로드하는데요. 뷰티 유튜버 중에서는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블로그 채널의 인기도 굉장합니다. 블로그 채널의 구독자가 100만 명을 훌쩍 넘는데요. 이 유튜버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고 싶고 카메라 뒤의 모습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에 있는 블로그 영상들 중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영상입니다. 미국 가정집에서 일어나는 평범한 일상을 올리는데 조회수가 천만 건이 넘는 걸 보면 정말 놀랍죠. 그런데 블로그 영상에 그 나라의 문화가 정말 잘 드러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영상은 영국인 남자가 자신의 이름을 건 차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수영장이나 집에서 노는 모습만을 보여주는 대부분의 영상들과는 달리 대부분의 영국인들과 비슷한 자신의 취향을 영상에 녹여 차를 좋아하는 영국의 문화를 잘 보여줍니다. 그럼 차를 만드는 과정을 잠시 봐 볼까요? For a cup of tea. Please have a cup of tea. You may. That's lovely. Happy it's very, very Lind. comforting tea. I'm very Good. pleased with that. I did it. I made tea. <laughs> what is up you guys? Sam shui here, and I am coming to you from the streets of New York City, where we sold out the grammar seat. 짧게 보여주기도 하고 댓글에 달린 질문으로 Q&A 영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샘 추이의 경우 이렇게 질문을 짧게 노래로 불러서 다른 유튜버들의 영상과 차별화를 하기도 하죠. Been thinking about doing a singing vocal technique video at some point as part of this vlog series. But if I had to give a quick tip that would help all of those things—projection, low notes, and pitch—the simplest thing I could say would be to breathe. 하지만 블로그 영상에도 유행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What I ate today, 즉 내가 오늘 먹은 걸 보여주는 영상이 최근 몇 년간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What I eat in a day 영상들은 건강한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주로 제작하고 시청하는데요. 이 경우는 유튜브 대표 건강 및 운동 유튜버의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채식을 하는 유튜버가 제작했는데요. 하루의 일과를 과일 시장에 가는 것으로 시작해 과일과 채소의 기반을 둔 음식만을 먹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 잠시 이 영상을 감상해 볼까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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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rs, Gary. <laughs> oh hi mother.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컬튜브 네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색다른 유튜브 문화를 탐구하는 시간 컬튜브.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